아무도 죽지 않는 이 나라의 모든 것이 우리가 방금 묘사한 것처럼 지저분한 것은 아니었다. 또 영원히 살고 싶은 희망과 절대 죽지 않는다는 공포 사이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이 사회에 개걸스러운 마피아가 모든 부문에 발톱을 들이미는 데 성공한 것도 아니었다. 그들이 모든 영혼을 부패시킨 것도 아니었고 모든 육체를 정복한 것도 아니었고 과거의 훌륭한 원칙 가운데 얼마 남지 않은 것을 모두 더럽힌 것도 아니었다. 예를 들어 뇌물의 냄새가 나는 봉투가 오면 즉시 보낸 사람에게 되돌려 보내며 분명하고 확고한 답을 전하던 과거 말이다. 이 돈으로 대개 애들 장난감이나 사주시오. 또는 번지수가 틀렸소. 당시에는 위엄이 모든 계급이 노력만 하면 얻을 수 있는 자부심의 한 형태였다. 어쨌든 현재의 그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거짓 자살과 국경의 더러운 거래에도 불구하고 그 영은 계속 물 위에 움직이고 있었다. 하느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나온 말. 물론 거대한 대양의 물은 아니었다. 그런 물은 다른 먼 땅들을 목욕시키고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말하는 물은 호수와 강, 시내와 개울, 비가 남긴 웅덩이, 하늘이 얼마나 높은지 가장 잘 알 수 있는 반짝이는 깊은 우물, 그리고 희한하게 들릴지는 모르지만 어항의 잔잔한 수면이다. 초보 철학자는 어항의 수면으로 숨을 쉬러 올라온 금붕어를 무심히 지켜보고 있었다. 그러면서 약간은 덜 무심하게 어항의 물을 갈아준 지 얼마나 되었는지 궁금해하고 있었다. 물고기가 물과 공기가 만나는 섬세한 초승달 모양의 수면을 연거푸 가르고 나올 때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잘 알았기 때문이다. 바로 순간, 이 계시의 순간에 초보 철학자는 아무도 죽지 않는 이 나라의 역사에서 가장 뜨겁고 짜릿한 논쟁을 일으키게 될 그 명확하고 선명한 질문을 보았다. 어항의 물 위를 움직이는 영이 초보 철학자에게 던진 질문은 이것이다. 죽음이 모든 생물, 인간을 포함한 동물이든 네가 밟고 다니는 풀로부터 백 미터 이르는 세콰이어 단스러운 기칸테움, 거대한 세콰이어 나무에 이르는 식물이든 모든 생물에게 똑같다면 자신이 죽을 것임을 아는 인간을 죽이는 죽음과 그것을 절대 모르는 말의 죽음이 똑같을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가? 그 질문은 계속 이어졌다. 누에가 고치 안에서 스스로를 가두고 문을 걸어 잠갔을 때 이 누에는 어느 시점에서 죽는가? 하나의 생명이 다른 것의 죽음에서 태어나는 것, 누에의 죽음에서 나방이 태어나는 것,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그 둘이 같으면서도 다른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아니면 나방이 아직 살아있으므로 누에는 죽지 않은 것인가? 초보 철학자는 대답했다. 누에는 죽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나방은 알을 낳은 뒤에 죽을 것입니다. 어항의 물 위를 움직이는 영이 대답했다. 음, 난 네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것을 알고 있었다. 누에는 죽지 않았다. 나방이 떠났을 때 고치 안에는 주검도 없었다. 네 말대로 하나의 죽음에서 다른 것의 생명이 태어난 것이다. 그건 변태라고 부르죠. 누구나 아는 것입니다. 초보 철학자가 으스댔다. 그거 아주 멋지게 들리는 말이구나. 약속과 확신으로 가득 찬 말이야. 너는 변태라고 말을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지만 그 말이 사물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사물에 붙이는 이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 같구나. 너는 사물이 진정으로 어떠한지 절대 모를 것이다. 심지어 그 진짜 이름이 무엇인지도 모를 것이다. 네가 사물에 붙이는 이름은 그저 이름, 네가 붙이는 이름에 불과할 뿐이니까. 우리 둘 중에 누가 철학자입니까? 너도 아니고 나도 아니다. 너는 그저 초보 철학자일 뿐이고 나는 그저 어항의 물 위를 움직이는 영일 뿐이다. 우린 죽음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었죠. 아니, 죽음에 관한 얘기가 아니야. 죽음에 관한 얘기가. 내가 물은 건 왜 인간이 죽지 않는데 다른 동물은 죽느냐 하는 것이야. 왜 어떤 것에 죽지 않음이 동시에 다른 것에 죽지 않음이 되지 않는가? 이 금붕어의 생명은 끝이 나는데 말이야. 아, 경고해 두는데 네가 이 물을 갈지 않으면 그 죽음은 오래지 않아 닥칠 것이야. 그럴 때 너는 그 죽음에서 지금 이 순간 너도 모르는 이유로 네가 면제받고 있는 그 다른 죽음을 인식할 수 있을까? 전에 사람들이 죽던 시절에 몇 번 세상을 뜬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 있었지만 그들의 죽음이 나에게 언젠가 닥치게 될 죽음과 같을 것이라고 상상해 본 적 없습니다.
너희 각각은 그 나름의 죽음을 가지기 때문이지. 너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그것을 비밀 장소에 가지고 다니지. 그건 너에게 속한 것이고 너는 그것에 속한 거야. 동물이나 식물은 어떻습니까? 글쎄, 동물이나 식물도 똑같을 것 같구나. 각각 그 나름의 죽음이 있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지. 그런 많은 죽음이 있는 거로군요. 지금까지 존재했고 지금 존재하고 있고 앞으로 존재할 모든 생물의 수와 같은 수의 죽음 말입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지. 그럼 방금 하신 말씀과 모순이 되지 않습니까? 초보 철학자가 소리쳤다. 각 개체를 감독하는 죽음은 말하자면 한정된 수명을 가진 죽음, 하위의 죽음이야. 이 죽음은 자기가 죽이는 것과 함께 죽지. 하지만 그 위에 더 큰 죽음. 예를 들어 인류의 새벽 이후로 인간을 책임져온 죽음이 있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위계가 있다는 거로군요. 그래, 그런 것 같구나. 동물에게 위계가 있듯이 말입니다. 가장 초보적인 원생 동물로부터 파란 고래에 이르기까지 말이죠. 동물한테도 있지. 그리고 식물한테도 있고요. 규조류에서부터 거대한 세쿼이어에 이르기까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쿼이어는 아주 크죠. 조금 전에 라틴어 이름으로 언급하셨듯이 말입니다. 내가 아는 한 식물에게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지. 따라서 모든 것에 그 나름의 개별적이고 양도 불가능한 죽음이 있다는 거로군요. 그렇지. 그리고 그 다음에 더 일반적인 죽음 두 가지가 있다는 거고요. 자연의 왕국 각각의 하나씩. 그래. 거기서 끝나는 겁니까? 타나토스가 위임한 책임의 위계가 말입니다. 초보 철학자가 물었다. 내 상상력이 닿을 수 있는 곳까지 최대한 뻗어간 상태에서 말을 한다면 또 하나의 죽음이 보이는구나. 마지막 최고 죽음이. 그건 무슨 죽음입니까? 우주를 파괴하는 죽음이지. 정말로 죽음이라는 이름값을 할 만한 죽음. 그런 일이 일어날 때 그 이름을 말할 사람은 없겠지만 그 죽음에 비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말한 다른 것들은 아주 작고 하찮은 세목에 불과하지.
그러니까 죽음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로군요. 초보 철학자가 약간 불필요한 결론을 내렸다. 내가 말한 게 바로 그거다. 그래서 우리의 죽음이었던 것은 작동을 멈췄지만 다른 죽음들, 동물과 식물의 죽음은 계속 작동을 하고 있는 거다. 따라서 그 죽음들은 독립적인 거다. 각각 자기 영역에서 일을 하는 거다. 그런 말씀이시죠? 이제 알아들었구나. 네. 좋아. 이제 가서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라. 어항의 물 위에 움직이는 영이 말했다. 이렇게 해서 논쟁은 시작되었다.